폴란드는 금요일에 벨라루스와의 국경을 완전히 폐쇄할 것입니다. 폴란드 벨라루스 국경에서 무언가 불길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국경은 폐쇄되었고 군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벨라루스에서 폴란드와 유럽으로 건너가기를 꿈꾸는 벨라루스인들은 이제 무력합니다. 인파가 긴 줄을 이루고 수백 대의 화물 트럭이 기다리며 심지어 동부 특급 열차도 지나갈 수 없습니다. 중국의 열차, 벨라루스의 트럭, 푸틴과 시진핑의 꿈이 모두 같은 틀에 갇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폴란드가 벨라루스와의 모든 육로 국경을 무기한으로 폐쇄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9월 12일 자정부터 발효되었습니다. 이것은 보복이 아니라 순전히 보안 조치였습니다. 이 결정은 자파드-2025 합동훈련과 폴란드 영공에 진입한 러시아 드론의 격추 이후에 내려졌습니다. 동시에 리투아니아와 에스토니아는 자국 영공에 부분적인 제한을 가했습니다. 나토는 동부 전선에서 조기 경보와 공중 순찰 강도를 높였습니다. 문이 닫히고 장벽이 올라가고 대기 줄이 수마일에 걸쳐 늘어졌습니다. 카메라에 포착된 첫 장면은 브레스트 테레스폴 선에서 새벽에 촬영된 것으로 승용차와 트럭이 줄지어 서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경적 소리, 정신없는 승객들의 대화, 그리고 국경 창구가 닫히기 전에 건너려는 서두름. 이것은 단순한 국경 사건이 아니라 벨라루스 사회의 일상, 경제, 심리에 대한 타격입니다. 그리고 이 폐쇄의 세 가지 희생자는 벨라루스인들, 민스크의 정부, 그리고 모스크바입니다. 그렇다면 폴란드는 왜 이렇게 가혹한 결정을 내렸을까요? 지난주에 두 가지 발전이 바르샤바의 안보 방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첫 번째는 벨라루스 영토를 지나 폴란드 영공에 진입한 러시아제 공격 정찰 드론이 격추된 사건입니다. 폴란드의 F-16과 네덜란드의 F-35가 출격했습니다. 나토의 이탈리아에 기반을 둔 조기 경보 항공기와 다국적 공중급유기가 하늘로 떠올랐습니다. 독일에 주둔한 패트리어트 미사일 부대는 고도의 경계 태세에 있었습니다. 폴란드 당국은 폴란드 영공을 반복적으로 침범한 드론이 격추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덜란드 국방부와 나토의 보도 자료에서도 F-35가 이 작전에 직접적인 역할을 했음을 확인했습니다. 드론을 격추하는 데 사용된 무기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F-16과 F-35의 표준 공중 순찰 구성에는 AIM-120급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근접 사격 CI 타격 옵션이 포함됩니다. 드론은 이 무기들로 격추된 것으로 보입니다. 공역이 끝에서 끝까지 스캔되는 동안 민간 항공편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고 일부 공항에서는 활주로가 폐쇄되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나토의 동부 전선에서 본 가장 강력한 즉각 대응 시나리오 중 하나였습니다.
두 번째 발전은 폴란드의 동부 국경에 대한 군사 및 물리적 강화였습니다. 정부는 동시에 수만 명의 인원, 장갑차, 정찰 부대, 국경 경비대를 육로 국경에 배치하고 영구 폐쇄 결정을 내렸습니다. 공식 성명에서 수치가 단편적으로 공유되었지만 폴란드 공영 미디어와 지역 언론은 약 4만 명의 군인과 보안 요원이 동부 국경에 배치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영구적인 요새와 센서 네트워크도 동부 방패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보안 시스템에 포함되었습니다. 따라서 국경선은 이주 관리, 밀수 및 침투의 위험에 대처하기 위한 단일 단계에서 다층 모델로 변모했습니다. 국경이 닫히면 누가 첫 타격을 받습니까? 첫 타격은 매일 근무 허가증으로 그 문을 통과하는 사람들, 반대편에 친척이 있는 사람들, 의료 약속을 잡은 사람들, 그리고 매일 거래를 하는 사람들에게 닥쳤습니다. 폐쇄가 발표되자 벨라루스 쪽에 밤새 줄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촬영된 영상은 가족들이 서둘러 짐을 가방에 넣고 운전자들이 차에서 내려 멀리서 국경 경찰에게 질문을 하고 아이들이 피곤해서 졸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확한 수치를 제공하기는 어렵지만 벨라루스와 러시아의 언론 매체 및 지역 텔레비전 방송국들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폐쇄되기 전 몇 시간 동안 한꺼번에 국경을 넘으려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폴란드는 인도적 이유로 예외 절차를 가지고 있지만 문이 닫힌 체제에서는 예외가 진정한 해결책과는 거리가 멉니다. 왜 트럭 대기열이 중요한가요? 벨라루스의 생명선은 석유와 비료 수출에만 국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품, 식품, 의약품, 전자제품, 건설 기계와 같은 많은 제품의 공급은 도매업자, 유통창고, 그리고 유럽연합 측의 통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폐쇄로 인해 트럭 교통이 갑자기 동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두 가지 비용이 발생합니다. 거리가 증가하고 보험 화물 보험료가 상승합니다. 게다가 정유소 화재 수리 주기와 일시적인 수출 금지로 인해 최근 몇 달 동안 러시아 내 연료 시장이 이미 압박을 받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벨라루스 TIR 차량의 연료 부품 서비스 삼각형은 더 비싸고 불규칙해지고 있습니다. 공급 계획이 수정되고 배송 날짜가 연장되며 부패하기 쉬운 상품의 손실이 증가할 것입니다. 폴란드 언론과 지역 뉴스 채널은 폐쇄 첫 24시간 내에 수백 대의 트럭과 1000대 이상의 승용차가 대기 중이며 일부 지역에서는 대기열이 도시 교통으로까지 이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벨라루스 국영 매체조차도 일부 교차 지점에서의 이례적인 혼잡을 인정했는데 이는 드문 인정입니다.
국경의 갑작스러운 폐쇄는 사람들의 계획을 방해하지만 진정한 피해는 불확실성에서 옵니다. 국경문이 언제 열릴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없으면 학교 등록, 고용 계약, 공급 계약, 병원 예약과 같은 모든 예정된 작업이 중단됩니다. 은행 거래가 지연되고 카드 사용에 대한 잘못된 경보가 발생하며 해외에서 유로, 달러로의 현금 유입이 감소합니다. 이 시나리오는 중앙 계획과 보안에 중점을 둔 벨라루스와 같은 국가에서 심리적 긴장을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한편 비디오 설명에는 유나이티드 24의 우크라이나를 위한 기부 캠페인이 있습니다. 자유를 위한 싸움에 참여하고 싶다면 여러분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본 주제로 돌아가겠습니다. 비축해야 할까라는 질문이 사람들의 부엌에서 돌고 있으며 주유소에서는 조심스럽게 연료 탱크를 채우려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실제 부족이 없어도 부족감은 가격을 올립니다. 일부 사람들은 벨라루스를 떠날 방법을 찾습니다. 일부는 합법적인 비자 경로를 사용하고 다른 사람들은 불법적인 경로를 택합니다. 이 가능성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2021년부터 벨라루스와 유럽연합 국경을 따라 불규칙한 월경 압력이 파도처럼 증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내무부와 국경수비대의 월간 보고서에 따르면 벨라루스에서 시작된 불법 월경 시도가 2024년부터 2025년까지 다시 증가했으며 2025년 8월 한 달 동안 수천 건의 시도가 기록되었습니다. 국경을 폐쇄한다고 해서 이러한 움직임이 즉시 멈추지는 않습니다. 경로가 바뀌면서 위험과 비용이 증가합니다. 반면에 지리는 경제학 수업과 같습니다. 대안이 줄어들면서 협상력이 감소합니다. 서방으로 가는 문이 닫히면서 벨라루스의 상품과 사람들은 사실상 러시아를 주요 출입 경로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는 루블 기반 거래의 비중을 높이고 외환 수익을 제한하며 물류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러시아의 연료 시장은 변동성이 있었고 일부 지역에서는 판매 할당량과 대기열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벨라루스의 운송업자와 산업가들의 연료 접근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게다가 제재 통제가 강화되면서 재수출과 제3국 경로의 회색지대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결과 벨라루스 생산자들은 더 긴 경로로 더 높은 비용을 들여 상품을 운송합니다. 벨라루스 소비자들은 매장 선반에서 더 높은 가격을 봅니다. 통화 충격과 인플레이션 기대는 임금 가격 격차를 확대합니다. 폴란드의 4만 명 배치는 무엇을 달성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지상군을 많이 유지하는 것은 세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전체 국경을 따라 24시간 정찰 및 개입 주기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국경 경비대, 헌병대, 군대부대, 경찰은 단일 지휘 및 통제 네트워크 아래 통합됩니다. 둘째, 불규칙한 국경 횡단을 억제하기 위해서입니다. 장벽, 센서, 순찰, 현장에서의 신속한 판결 송환을 위한 법적 절차가 활성화됩니다. 셋째, 벨라루스 측의 대규모 군대 이동에 대한 대칭적 억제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위장 전술 그룹, 국경 근처의 화력 지원 요소 또는 드론 무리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 준비. 최근 몇 년간 시작된 폴란드의 동부 방패 개념은 이러한 세 가지 목표에 장기적인 인프라를 추가합니다. 예를 들어 영구 관측탑, 도로 및 교량 보강, 참호 및 장벽선, 광역 감시 센서 등이 있습니다. 폐쇄 결정의 전술적 측면은 매일이지만 요새화의 전략적 측면은 연간 계획입니다. 폐쇄 이전에 촬영된 비디오에는 도로에 줄지어 있는 벨라루스 차량 번호판, 도로변 대기 구역에서 토스트와 차를 기다리는 사람들, 유모차를 끌고 국경 근처를 걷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지역 반대 채널과 폴란드의 벨라루스 중심 방송은 이러한 장면들을 연이어 방영했습니다. 메두자가 현장에서 수집한 사례에 따르면 폐쇄 당일 약 1,500대의 차량이 몇 시간 동안 줄을 섰고 수백 대의 트럭이 주차 공간에 줄지어 있었다고 합니다. TVP 영상은 국경에 배치된 부대의 장갑 순찰 차량, 임시 검문소, 드론 대 드론 장비 배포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국내 관객과 외부 세계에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는 바르샤바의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역할도 합니다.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축에서의 훈련 기간과 일치하는 제한된 공역 배치에서 민간 항로가 재조정되었고 일부 소형 공항에서는 임시 폐쇄 경로 수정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벨라루스에서의 공포의 원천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실 또 다른 질문과 함께 옵니다. 내일은 어떻게 될까? 라는 불안감입니다. 벨라루스인들의 상당수는 2020년부터 2021년까지의 시위 물결 동안 대규모 체포, 경찰 폭력, 해고, 그리고 해외로 도피한 이야기와 직접 접촉했습니다. 이번에는 보안상의 이유로 국경이 무기한 폐쇄되면서 그 기억이 떠오릅니다. 평범한 벨라루스인의 세계는 쇼핑, 가족 방문, 저렴한 휘발유 주유, 그리고 인근 유럽연합 도시에서 중고차, 부품, 휴대폰을 가져와 판매하는 경제적, 사회적 일상에 묶여 있습니다. 이러한 일상의 갑작스러운 중단은 갇혀 있다는 느낌을 강화합니다. 게다가 기업들은 가격의 비용 차이를 빠르게 반영해야 합니다. 수입 제품은 슈퍼마켓 선반에서 사라지고 국내 제품은 더 비싸지며 의약품과 의료 소모품 공급에 지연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벨라루스와 같은 경제에서 임금이 낮고 저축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이러한 충격은 즉시 가계 예산을 압박합니다. 국경을 닫아두는 것은 루카셴코 행정부에게 외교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내부 정치적 위험입니다.
제재로 인해 이미 러시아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는 경제는 전자가 경제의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후자는 크렘린과의 긴장을 증가시킵니다. 폴란드의 어려운 결정과 나토의 공동 개입은 나토의 레드라인이 느슨하다는 모스크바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드론 격추와 국경 폐쇄는 러시아의 세 가지 결과를 초래합니다. 첫째, 벨라루스를 통해 유럽 연합으로 확장되는 지렛대가 약해집니다. 국경에서의 하이브리드 이주 압력과 전술적 긴장으로 인한 이익이 줄어듭니다. 둘째, 나토의 공중지상 공동 반응 체인이 테스트되었고 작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새로운 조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셋째, 벨라루스 경제가 더 취약해짐에 따라 민스크의 지원 요청이 증가합니다. 이는 러시아 예산에 추가적인 부담을 의미합니다. 크렘린 대변인들은 이 결정을 정치적이고 도발적이라고 설명했지만 현장의 현실은 유럽 수도들의 신경이 이번에는 더 빠르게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폴란드는 어떻게 러시아 드론을 격추했을까요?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 가동 중이었을까요? 공식 보고서는 탄약의 종류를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경우 어떤 미사일인지에 대한 정보는 종종 기밀로 분류됩니다. 그러나 네덜란드 F-35와 폴란드 F-16이 공동 출격에 배치되었고 위협적인 드론이 공중에서 파괴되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작전은 나토 조기경보 통제기와 다국적 공중급유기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지상에 배치된 독일 패트리어트 배터리는 높은 경계 태세를 유지하며 공중 상황을 강화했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폴란드의 F-16과 지상 기반 VSAORAD, SAORAD 네트워크와 같은 단거리에서 중거리 계층을 나토의 F-35, AWACS, 공중급유기 및 패트리어트와 같은 장거리 계층과 같은 화면에 결합시켰습니다. 제트기는 일반적으로 유사한 임무에 액티브 레이더 유도 AIM-120급 미사일을 사용합니다. 저속 저고도 목표물에 대해서는 적절한 조건에서 기관포 발사도 가능합니다. 폴란드는 또한 민간 정착지 근처 지역에 전자방해 안티 드론 팀을 배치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에서는 공중 자산에서 명중 확인이 이루어졌습니다. 벨라루스의 유럽 연합 무역이 국경이 닫힐 때 즉시 영향을 받지 않는 지역이 있지만 몇 주 내에 갑자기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과 교육, 일부 약품과 소모품은 유럽연합에서 옵니다.
러시아에서 대체품이 있더라도 품질, 배송 시간, 가격 삼각형이 병원 경영에 압박을 가합니다. 학교의 국제 프로그램, 학생 교사 교환 및 학문적 시험 인증 흐름도 방해를 받습니다. 도시에서는 우리 아이가 에라스무스를 가는데 어떻게 될까요? 같은 간단한 질문이 더 흔해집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 기다려보자라는 답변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불확실성이 증가함에 따라 현장에서 내부 보안 부대의 가시성이 증가합니다. 순찰이 더 빈번해지고 소셜미디어에서의 경고가 증가하며 시위 요청에 대한 법적 결과에 대한 상기시킴이 발행됩니다. 이 가시성은 한편으로는 억제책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경제를 더욱 불안하게 만드는 신호입니다. 경찰, 군대, 정보 예산의 비중이 증가합니다. 다른 항목을 줄이는 것은 불가피하다. 오래 지속되면 평온의 비용이 증가합니다. 바르샤바는 이 위기를 나토 내에서 다자간 문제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드론 사건에 대한 공동 대응, 국경 폐쇄 결정에 대한 국가 재량. 이 두 가지 방침을 동시에 추구하면 억지력을 높이면서도 확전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바르샤바는 베를린, 헤이그, 로마, 브뤼셀과 같은 입장을 유지하는 데 신중합니다. 폴란드 대통령이 나토 군대의 폴란드 배치를 승인한 것도 이 공동 입장의 제도적 층을 강화했습니다. 폴란드 측에서는 국경 폐쇄가 일시적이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과거 경험에 따르면 보안 관련 조치는 빠르게 완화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폴란드의 육로 국경 결정과 함께 읽어보면 리투아니아와 에스토니아가 부과한 부분적인 영공 제한은 벨라루스를 향한 서쪽 문을 몇 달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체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민스크는 러시아와의 교류를 더 강화하고 베이징 및 제3국과의 양자 채널을 우선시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첫째, 국경은 여전히 닫혀 있으며 특정 범주에 대한 예외적인 통과 계획이 개발됩니다. 트럭 교통은 동쪽으로 우회됩니다. 벨라루스의 국내 시장은 가격 통제와 보조금을 통해 안정화됩니다. 시장은 둔화되지만 반드시 붕괴되지는 않습니다. 둘째, 드론 위반 정찰 시도가 계속됩니다. 나토 폴란드의 공동 대응이 강화됩니다. 벨라루스의 국경 관리가 더 엄격해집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벨라루스 내에서 갇힌 방에 있는 느낌이 증가합니다. 셋째, 민스크는 유럽연합 수도들과의 비공식 접촉에서 상업적 인도주의 통로를 요청합니다. 그 대가로 그것은 약속합니다. 안보 및 이주 관리에 대한 기술 협력, 이는 경제적 긴장을 줄이지만 모스크바의 인내심을 시험합니다. 궁극적으로 폴란드가 벨라루스와의 국경을 무기한 폐쇄하기로 한 결정과 나토의 방공 공중 순찰 대응은 벨라루스 EU 관계의 새로운 시대를 알립니다. 이 결정이 벨라루스 국민에게 주는 의미는 간단합니다. 길은 더 길어졌고 불확실성은 증가했으며 생활비는 더 비싸졌습니다. 그러나 민스크에게 그 의미는 더 복잡합니다. 내부의 평온을 유지하려면 더 많은 돈, 더 많은 통제, 그리고 더 많은 선전이 필요하다. 모스크백의 벨라루스 지렛대의 효과는 감소했고 나토의 동부 전선은 신속한 공동 대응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방정식에서 단일한 승자는 없지만 국경에서 기다리며 차에 기름을 채우고 싶거나 약을 집에 가져가거나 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패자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새 비디오에 대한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